안녕하세요. 오늘은 늦잠 자고 일어나서 라떼 한 잔, 고구마 하나 먹고 헬스장 가서 한 시간 운동하다 답답하고 맑은 공기가 그리워서 집에 와서 아메리카노 한 잔 연하게 타서 고구마 하나 갖고 무작정 나왔습니다. 나오니까 오늘은 공기가 엄청 맑으네요. 너무 예뻐요. 저기 공원 가서 찍으려고 했더니 공원보다 여기가 그늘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을 것 같아. 햇살도 그늘에 가려져서 얼굴도 덜 탈 것 같고 그래서 여기서 영상 켜봅니다. 이게 꽃만 이쁜 줄 알았더니 이 나뭇잎이 우거졌을 때보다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게 되게 예뻐요. 그래서 아까 제 운동할 때도 마구마구 찍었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목련, 자목련 같은데 어, 자목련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까 제가 쇼트로 찍기는 했는데 지름길로 공원으로 가려다가 어, 지름길보다 우리 아파트 조경이 더 예뻐서 여기서 찍어 보려고요. 완전 오늘은 여름 같아요. 짧은 옷 입고 다니는 분들도 있고 그래. 어, 이거 명자나무가, 이 명자나무는 가시가 없네. 나중에 꽃 지고 나면은 몇 개 싹둑 잘라서 삽목해 볼까 싶어요. 너무 예쁜 명자나무네. 어, 햇살하고 이게 하늘하고 이 나뭇잎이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사진 찍는 솜씨는 없지만 내가 보기에는 너무 예뻐서 목소리를 가다듬고 찍어볼까 합니다. 목소리를 아마, 아무리 가다듬어도 그 목소리가 그 목소리겠지만 맨날 울적한 울음 섞인 목소리 내가 들어도 싫은데 다른 분들이 들으면 얼마나 싫겠어요. 그래서 감안해서 조금 가다듬어 봅니다. 요거는 이게 뭐지? 예쁘다. 이름을 맨날 맨날 까먹어요. 그냥 나이가 먹어서 그렇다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비. 나비 맞지? 맞아, 나비. 어, 예쁘다. 어머나, 예쁘다. 어, 너무 나비. 어, 저, 저 강아지 두 마리 찍히나 모르겠네. 이거 뭐 연산홍인지 뭐 철쭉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예뻐. 왜 연산홍 철쭉은 똑같은 건데. 이게 산에도 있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 가을에 찍어도 이렇게 예쁘던데. 이렇게 곳곳에, 여기는 이 층이고 어, 여기는 일 층이랍니다. 여기는 택배차만 올 수 있는 곳. 이렇게 젊은 분들이 많이 사는 곳이랍니다. 이렇게 젊은 분들이 라떼 한 잔 사갖고 이렇게 다니는 거 보면은 부러워요. 나는 저런 여유가 없었거든요. 먹고 살기에 바빠서 음, 감히 커피 같은 걸 생각도 못하고 믹스커피 고작 해봤자 믹스커피 한 잔씩 타먹은 기억이 나요. 그런데 지금 믹스커피 한 잔씩 가끔씩 먹어보면은 음, 피곤도 사라지고 보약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끔씩 가다가 너무 피곤하면 믹스커피 하나씩 타 먹는답니다. 좀 예쁘게 나와야 될 텐데 예쁘게 나오나 모르겠네. 아파트 단지가 넓어서 구석구석 다녀도 몇 시간 걸려요.
근데 제가 저는 이쁘다고 생각되는 곳만 이렇게 골라서 찍는데, 어, 경치는 이쁜데 이렇게 구도를 잘 잡아야 된다나? 이렇게 잘 잡아서 찍어야 되는데, 어, 그거를 잘 못해 갖고 이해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어, 이게 제비꽃이다. 어머나, 요거 어제는 요보다 더 작은 걸 찍었거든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근데 그것도 되게 예뻤는데 여기는 제비꽃이네. 이렇게 여기는 좀 바람이 불어요. 남편 말로는 어, 건물이 커서 이게 바람구멍이래요. 그래서 여기는 더운 여름에 와도 바람이 쑥 솔솔솔솔 엄청 불어요. 어제 저녁에는 막 태풍 오는 것 같이 그렇게 바람이 휘날렸어요. 오늘은 바람은 휘날리지는 않고 그냥 살랑살랑 봄바람, 이렇게 살랑살랑 봄바람이라 그냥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무작정 음, 싸돌아다니는 <laughs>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싸돌아다닌다는 게 좀 경망스러운 말인가. 어머 어머 어머, 이거는 할미꽃이에요. 싸돌아다닌다고 하면은 경망스러운 말이고 얌전한 말로 뭐 표현이 뭐가 될까. 어, 누가 갖다 심은 것 같은데 할미꽃 되게 예뻐요. 할미꽃이 아직은 그늘이라 활짝 피지는 않았네. 어쨌든 산책하기 좋은 곳, 햇살도 없고 그늘만 있어서 아파트가 높다 보니까 햇살이 그렇게 많이 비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산책하기 딱 좋아요. 홍매화라 했는데 이게 황매화래. 황매화. 황매화. 이거는 헛 황매화. 까먹지 말아야지. 창피하게 홍매화라 해갖고 어저께 집에 와서 영상을 틀어보니까 황매화인데 홍매화라고 했어요. 이것도 흰색이랑 빨강이랑 섞으니까 참 예쁘네요. 이거 어저께 저녁에 찍었는데 이게 생각외로 예쁘더라고요.
밟지 말고 살살 잘 다녀야지. 이 꽃이 무슨 꽃인지 몰라요. 그늘에만 피는 것 같은데, 습한데 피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한두 개 같으면 안 이쁠 텐데 이렇게 모여 있어서 이뻐요. 황매화. 아저씨들이 너무 순을 많이 잘라서 꽃이 없네. <clears throat> 어우, 여기도 황금조팝이 있네. 황금조팝. 어머나, 이것도 너무 예쁘다. 저 소나무도 예뻐요. 소나무 어디 갔어? 어, 여기 소나무 맨날 요 입구로 들어올 때마다 요 소나무가 눈에 띄었는데, 이 년 전에만 해도 소나무가 죽을 것처럼 색사, 색깔이 누리끼리하게 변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이렇게 어떻게 해서 살렸나 봐요. 여기는 후문이에요. <clears throat> 후문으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면 차 소리가 심한데, 일단은 차 소리가 뭐 심해도 그냥 조금만 찍어 볼게요. 어우, 여기는 되게 시원하다. 육 차선 도로. 길 건너서 저 산으로 영상 찍으러 가보려고요. 저기도 소나무가 있어서 오솔길에 어, 햇살이 없어요. 다 그늘이에요. 그래서 저기에 좀 가보려고 운동도 한 시간만 하고 났었습니다. 어, 여기서 영상, 영상 접고 저 산으로 가서 다시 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